태국의 남동부 해안에 위치한 도시 파타야는 방콕에서 백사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며 차량으로 약 두 시간이 소요됩니다. 파타야는 원래 작은 어촌이었는데 천구백육십 년대 베트남전 당시 미군들의 휴양지로 알려지며 본격적인 관광 도시로 발전했습니다. 지금은 태국을 대표하는 해양 휴양지로 리조트와 쇼핑몰, 해변가 카페가 밀집한 현대적인 도시이지만 도심을 조금 벗어나면 여전히 한적한 해변과 전통 마을이 남아 있습니다. 파타야 여행의 대표적인 코스는 산호섬 코란입니다. 시내 발리하이 부두에서 출발해 페리로 약 삼십 분, 스피드보트로는 십오 분 정도면 도착합니다. 맑은 바다와 부드러운 모래, 비교적 깨끗한 해변이 특징으로 하와이안 비치와 수엠 비치가 가장 유명하며 당일치기 여행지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파타야 시내 북쪽에는 독특한 목조 건축물 트루스의 성전, 즉 진리의 성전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콘크리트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전통 태국 목공예 기술로만 지어진 것이 특징입니다. 불교와 힌두교의 철학적 상징을 함께 담고 있으며 인간과 우주, 삶의 의미를 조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완공되지 않은 상태로 현재도 장인들이 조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관람 시에는 안전모를 착용해야 하며 실내보다는 외부에서 전체 구조를 바라볼 때 그 아름다움이 더 잘 드러납니다. 파타야 남쪽에는 흔히 농눅 빌리지로 알려진 농눅 트로피칼 가든이 있습니다. 넓은 정원과 조각공원, 그리고 태국 전통 공연을 함께 즐길 수 있는 복합 관광지입니다. 규모가 매우 넓고 관리가 잘 되어 있어서 천천히 산책하기에도 좋습니다. 코끼리쇼와 민속무용 공연이 하루 여러 차례 진행되며 꽃과 나무로 꾸며진 테마 정원이 인상적입니다. 기온이 높기 때문에 오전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도심으로 돌아오면 파타야 플로팅 마켓, 즉 수상시장이 있습니다. 태국의 네 개 지역 전통 문화를 주제로 만든 인공정원으로 보트를 타거나 또는 데크를 따라 걸으며 구경할 수 있습니다. 시장 안에는 전통 음식, 기념품, 수공예품을 판매하는 상점이 있고 규모는 그리 크지 않지만 사진 촬영지로 인기가 높습니다.
밤이 되면 파타야의 또 다른 얼굴이 드러나는데요. 대표적인 거리인 워킹 스트리트는 레스토랑, 바, 라이브 공연장이 밀집한 유흥가로 파타야의 활기를 상징합니다. 다만 조용한 여행을 선호하신다면 해변가 카페나 리조트 주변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야경을 즐기는 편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파타야 외곽에는 동남아시아 최대 규모의 워터파크인 라마야나 워터파크도 있습니다. 시설이 현대적이고 청결하지만 입장료가 다소 높은 편이며 가족 단위 여행객 비중이 높습니다. 시니어 여행자라면 내부 산책로를 걷거나 또는 휴식 공간을 이용하는 정도가 적당할 수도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파타야는 활기와 여유가 공존하는 도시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한쪽에는 리조트와 상업시설이, 다른 한쪽에는 조용한 정원과 사원이 자리합니다. 관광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영어가 통용되어 여행이 비교적 편리합니다. 이 점은 시니어 여행자에게 장점일 수 있습니다. 활기 넘치는 해변에서의 레저와 열정을 경험하거나 또는 조용한 휴식과 고즈넉한 문화 탐방에 집중하거나 이곳은 여행자의 우선순위에 따라 무궁무진한 색깔로 펼쳐지는 도시입니다. 여러분의 파타야 여행이 가장 빛나는 방향으로 완성되기를 응원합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여행 계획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여행지를 탐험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